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은 세상적 관점에서의 편안함과는 아주 거리가 먼 삶이었어요. 현실 상황을 호전시켜 주시거나 바꾸어 주시는 평강이 아니라 영적인 소망에 근거한, 믿음에 근거한 평강이었던 거예요. 요한복음 14장 27절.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. 세상이 말하는 평강과 하나님 말씀하신 평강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. 로마서 5장 1절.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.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 없었던 죄인들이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 있는 그 상태가 평강이란 말입니다. 근데 그 하나님이 이 역사 속에서는 뭘 개뿔이나 도와주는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걸 평화라고 인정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, 우리가. 그 하나님을 너무 모르니까. 그리고 그 하나님과 연합된 그 현실이 어떤 현실인지 우리가 너무 모르니까 이게 뭐냐고 불평만, 원망만 내어놓는 거예요. 왜 내가 원하는 거 안 주냐고. 이게 큰 문제점이란 말입니다. 따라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사람, 그리고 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는지를 모르는 사람, 그리고 그 원수된 자들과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만드신 중보자가 누구이시며 중보사역을 성취해낸 십자가를 모르는 이들은 진짜 평강이 무엇인지를 절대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화목이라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하늘의 선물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세상 힘이 줄 수 있는 편안함과 안락함과 성공과 번영만을 추구하게 되고, 왜? 그게 평강을 갖다 줄 거라고 굳게 믿고 있으니까. 그러한 죄인들의 죄성을 잘 아는 거짓 선지자들은 죄인들이 원하는 가짜 평강을 전해주면서 그들의 환심을 사는 이러한 악마적 루틴이 멈춰주지 않는 거예요.